자, 그럼 부분집합의 성질들을 봅시다. 성질은 방금 위에서 했던 거 그대로 나올 거예요. 한 가지 제일 중요한 성질 뭐가 있었냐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뭐다? 부분집합. 부분집합이라는 거. 그 다음이 뭐였냐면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에게 포함된다라는 거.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서로 같은 애, 같은 게 있으면 포함하고 있는 거였지, 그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A가 B에 포함되는데 만약에 B도 A에 포함이 된다는 거는 무슨 말이 되는 걸까? 둘이 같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오케이?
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A가 B에 포함되어 있고 B가 C에 포함되어져 있을 때는요, 우리가 A는 C에 포함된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림으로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야. 그래서 A라는 애가 B에 포함되어져 있고 B라는 애는 C에 포함되어져 있으니까 A랑 C를 보게 된 거죠. 여기까지 이해가니? 이런 거를 우리가 조금 유식한 말로 삼단 논법이라고 해요. 조금 유식한 말로. 비슷하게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런 문제 풀었었어. 어떤 문제를 풀었었냐면 학생 네 명 A, B, C, D가 있대. 그때 A는 C보다 작고 B는 D보다 크고 B는 C보다 크다. 그리고 D가 C보다 크다. 누가 제일 작아?
아,
어, A가 제일 작어. <laughs>
그거 아니에요. 소크라테스는
그건 뭔지 모르겠는데.
그 막 소크라테스 사람인데 사람 죽으니까 중에 그거.
어, 그거랑 똑같아요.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렇게. 이런 걸 우리가 삼 단 논법이라고 해요. 오케이? 수학으로 보면은 되게 단순하죠. 대입법이죠, 대입법. 음.